친구들 안녕하세요. 야무진 수학의 야무진 이쌤입니다. 오늘은 분수의 덧셈과 뺄셈 일 단원 중에서 받아내림이 있는 대분수의 뺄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첫 번째 일만큼을 분수로 바꾼 다음에 네, 자연수끼리 계산하고 분수 부분끼리 계산하는 방법으로 해볼게요. 그러면 이 삼은요, 이와 일이죠? 이와 일로 나눌 수 있는데 이 일만큼을 분수 삼분의 삼으로 바꿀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쓸까요? 이제는 일 작은 수 이가 됐고 원래 있던 삼분의 일에다가 이 삼분의 삼을 더해주는 거죠. 그럼 삼분의 사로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이와 삼분의 사 빼기 일과 삼분의 이가 될 거고요. 자연수끼리 먼저 빼요. 빼고 분수끼리 빼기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일과 삼분의 이. 두 번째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어서 뺄셈 해보도록 할게요. 삼, 삼은 구, 일 더해서 삼분의 십, 삼, 일은 삼, 이 더해서 오, 그러면 삼분의 십에서 오를 빼서 삼분의 오가 되겠네요. 대분수로 나타내면 일과 삼분의 이, 결과가 같네요. 삼과 팔분의 이 빼기 일과 팔분의 오의 계산을 해볼게요. 첫 번째는 일만큼을 분수로 바꾸어서 받아내림 해주는 방법으로 풀어보겠습니다. 삼은 이와 일로 나눌 수 있고요. 이 일만큼을 분수, 지금은 분모가 팔인 분수니까 팔분의 팔로 바꿀 수 있겠죠? 그러면 자연수 부분은 이가 되고 네, 이 팔분의 팔을 이 팔분의 이에다가 내려주니까 팔분의 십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와 팔분의 십 빼기 일과 팔분의 오, 이와 일 먼저 뺄 거고요. 팔분의 십 빼기 팔분의 오 계산하겠습니다. 그럼 일과 팔분의 오 되겠네요. 두 번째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어서 계산하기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자, 삼, 팔에 이십사에다 이를 더해서 이십육이 되겠죠? 팔분의 이십육, 팔, 일은 팔, 팔에다 오를 더해서 십삼이고요. 자, 그럼 팔에서 팔분의 이십육에서 십삼을 빼면 팔분의 십삼. 대분수로 나타내면 일과 팔분의 오 되겠네요. 결과가 같아요.
자, 받아내림 해주는 것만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. 지금 삼에서 오를 뺄 수 없기 때문에 앞에 오에서 일만큼 빌려오죠. 예, 우리는 자연수 부분에서 일을 빌려주는 거지만 분수 부분으로 가면 칠분의 칠로 바뀌는 거죠. 그러면 칠분의 삼은 칠분의 칠을 앞에서 빌려온 것과 같아요. 그럼 일 작은 수 사로 바뀌고요. 분, 분수는 칠분의 삼에서 칠분의 칠 빌려와서 사와 칠분의 십으로 바뀌겠죠. 그러면 십에서 오 뺄 수 있으니까 계산 가능하겠네요. 여기도 십분의 이에서 십분의 육을 빼게 할 수 없어서 앞에서 일을 빌려올 거예요. 그러면 일을 빌려주고 나면 육이 남을 거고요. 이 일은 자연수로는 일이지만 분수 부분으로 가면 십분의 십이 되겠죠. 그러면 이 수를 바꿔서 써보면 일 작은 수 육과 원래 십분의 이였는데 앞에서 십분의 십 빌려왔으니까요. 육과 십분의 십이가 되는 거죠. 네, 이 상태에서 일과 십분의 육을 이제 빼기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오와 십분의 육 되겠습니다.